글, 자, 글로벌텍스프리네요. 자, 일단은 뭐 여행 쪽에 대한 모멘텀이 워낙 커서 얘도 반등이 좀 강했던 부분들이 있었죠. 뭐 연세 쪽이나 이런 부분들, 중국이나 많은 내용들이 있었던 부분인데 회복세가 좀 있었던 부분도 있습니다. 실적도 상반기 때 좀 회복된 모습도 있었고요. 올해 상반기 실적이 좀 괜찮았거든요. 작년 전년 대비나 그 전년 해서 어, 최근 한 삼 년 동안 최근 올해 이전에, 그러니까 사 년 정도 되겠죠. 사 년 정도의 실적 회복세가 조금 나타났던 상반기였기 때문에 그런 게 어느 정도 반영됐다. 시세도 좀 나왔고요. 소비 쪽 올라갈 때 특히나 또 강하게 올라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행 쪽하고 숙박, 뭐 관광 쪽에 관련된 부분들이 중요하다. 그러니까 소비 쪽 문화는 화장품에 조금 다른 쪽으로 넘어간다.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되고 지금 약간 투매성으로 이제 시장이 좀 하락이 좀 내려왔습니다. 기술적 반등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비중을 사십 퍼센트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투자를 잘못하신 거다라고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. 올라오면 일단은 저는 이건 투자 자체를 굉장히 급하게 그냥 어떻게 보면은 주는 대로 그냥 어, 어, 갈 것 같다, 뭐 중국 소비 온다, 뭐 이런 내용의 귀동량으로 그냥 투자한 것밖에 안 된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. 이거는 일단 전량 매도하고 다시 시작해야 된다. 다만 그 전량 매도 가격이 매수가 근처까지 이 종목만큼은 이 연봉이 강하게 빠졌던 구간이 있습니다만 이 자리 역시를 지켜주면서 올라갔던 흐름을 만들어줬던 위치가 있기 때문에요. 이 구간은 한번 반등을 줄 겁니다. 그래서 매수가 근처에 왔었을 때 전량 매도하셨다가요. 이 종목은 높은 가격에 사서 안 됩니다. 지금 현재 내려왔던 오천백 원 아래쪽에서 이 시장 상황을 고려하면서 들어가야 됩니다. 오천백 원대가 오히려 앞서 올라왔던 흐름에서 조정 없이 올라간 흐름의 중심축이었거든요. 그래서 오천백 원대 아래쪽에서 이 살펴가야 되는 부분이지 육천 원대에서 살펴갈 종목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. 그래서 올라온 매수가 근처에서 정리하시고 다시 살피시길 바랍니다. 전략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.